친가 외가 다 농사를 지으셨어요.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 댁 가서 이렇게 땅 파고 놀고 이런 걸 좋아해서 어, 환경에 관심을 자연스럽게 갖게 된 것 같아요.
그런 식물들이나 아니면 쓰레기를 보면서 어떤 아름다움이나 영감을 느낄 때가 있어요. 저는 그런 식물들을 이용해서 새로운 모양의 식물을 만드는 작업을 했, 하고 있고 했어요. 이런 거는 뿌리와 뿌리가 연결이 돼서 만들어진 식물이고, 이런 거는 줄기와 줄기가 연결이 돼서 만들어진 식물이고요. 어, 그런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어떤 question mark를 남기고 싶어서 어, 이런 작업을 했습니다. 재개발 지역에 또 가보면은 유리 그리고 거울 같은 거가 굉장히 많이 버려져 있어요. 이거는 거울을 이용한 작업인데 거울 위에 이렇게 식물을 붙이면은 위아래가 꼭 하나인 것처럼 보이는 그런 걸 이용을 한 거예요. 그 위아래에 되게 비슷한 형상의 식물을 붙여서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트릭을 쓴 거죠. 사람들이 모든 것들을 당연하게 보지 않았으면 좋겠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제가 조각 작품을 만들고 그럴 때 어, 폴리라던가 환경에도 안 좋고 제 몸에도 안 좋은 그런 재료들과 자연스럽게 좀 멀리해서 항상 좀 더 자연적이고 좀 더 어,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재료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았고, 그리고 관심사가 계속 그러니까 쓰레기 문제나 아니면은 뭐, 뭐 핵, 방사능 뭐 이런 아예 정말 환경적인 문제도 공부를 더 많이 하게 되면서 아예 그것을 이슈로 해서도 작업을 점점 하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고 또 새로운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모여 있는 거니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사실 굉장히 <laughs> 작은 일이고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이걸 왜 하지? 하는 그런 일인데 이거를 하는 거에 일종의 용기를 얻기도 하고요. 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많이 계시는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잖아요. 같이 있으니까요.